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까지 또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가 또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 15장은 사울이 몰락하게 되는 두 번째 결정적인 요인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사울은 이제 더 확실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써 하나님의 버리심을 더 확고하게 만듭니다. 앞서 13장에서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15장까지 이 불순종하는 사울이 몰락하여 잃게 되는 것을 점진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장에서 사울은 자신의 왕조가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잃어버리게 되지요. 그리고 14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번영을 가로막는 블레셋 사람들을 제거할 수 있는 기회와 백성들의 존경과 지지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15장에서는 사울은 안타깝게도 왕으로서의 지위마저 자신의 왕국을 잃게 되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15장에서는 사울이 아말렉 민족과 전쟁을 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전한 여호와의 말씀은 분명했습니다. 1절부터 3절을 보시면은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임금님에게 기름을 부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세우게 하셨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한 일, 곧 길을 막고 대적한 일 때문에 아말렉을 벌하겠다. 너는 이제 가서 아말렉을 쳐라. 그들에게 딸린 것은 모두 전멸시켜라. 사정을 보아주어서는 안 된다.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와 젖먹이, 솟대와 양떼, 낙타와 나귀 등 무엇이든 가릴 것 없이 죽여라. 이 아말렉 민족은 출애굽기 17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처음으로 공격한 민족입니다. 이방인들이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길에 광야를 지나며 이스라엘이 지치고 힘들어할 때 아말렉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노약자와 또 여자들을 공격했던 매우 야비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출애굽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완전히 제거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셨고, 그때부터 아말렉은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의 대적, 곧 이스라엘의 원수와 같은 존재로 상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했던 일, 곧 길을 막고 대적한 일 때문에 아말렉을 벌하겠다. 지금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말씀하실 때는 언제입니까? 적어도 그러니까 이런 일이 근거가 된 것은 사무엘 시대보다 적어도 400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 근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싫어하시는가를 엿볼 수가 있어요. 이 죄라는 것은 마치 꼬리표처럼 그 대가가 치러지는 순간까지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따라다니는 그런 것인 거죠. 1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의 직분을 받은 사울에게 그가 행해야 할 의무를 상기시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임금님에게 기름을 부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세우게 하셨는데 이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상기시키죠. 그러니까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안타깝게도 사울은 이 사무엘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게 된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입장을 바꿔서 사울의 입장에서 왜 사울은 사무엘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걸까요? 사울이 그렇게 행동하게 된 어떤 근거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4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사울이 백성을 불러 모으고 들라임에서 그 수를 헤아려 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었다. 유다에서 온 사람도 10,000명이나 되었다. 우리가 앞서 사울에게 있었던 군대는 불과 600여 명밖에 안 되는 아주 적은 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21만 명이 넘는 대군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에게 의지할 것이 있었던 것이죠. 6절을 보면은 그렇다고 사울이 전적으로 잘못만 한 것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사울에게도 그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들에게는 사울도 역시 호의를 베풀어 주기도 합니다. 사울이 겐 사람들에게 말하죠. 경고합니다. 어떤 경고를 합니까? 당신들은 어서 이 아말렉 사람에게서 떠나십시오. 내가 아말렉 사람들을 칠 건데 그때 당신들을 함께 치지 않도록 그들 가운데서 떠나시오. 왜 이 겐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먼저 알려주는가? 그 이유를 말합니다. 당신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 그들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들이요. 이 이유 때문에 겐 사람들이 이제 아말렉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먼저 언지를 주고 그들을 떠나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자 겐 사람들이 아말렉 사람들 가운데서 빠져나갔습니다.
그런데 7절 보세요. 그런 다음에 사울은 하윌라에서부터 이집트의 동쪽에 있는 수르 지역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쳤다. 아말렉 왕 아각은 사로잡았고 나머지 백성은 모조리 칼로 쳐서 없애버렸다. 그러나 사울과 그의 군대는 아각뿐만 아니라 양떼와 소떼 가운데서도 가장 좋은 것들과 가장 기름진 짐승들과 어린 양들과 좋은 것들은 무엇이든지 모두 아깝게 여겨 진멸하지 않고 다만 쓸모없고 값없는 것들만 골라서 진멸하였다. 이 사울이 아말렉 사람들은 모두 죽이지만 이 아말렉 왕, 그 아각과 또 죽이기에 좀 아까운 좋은 짐승들은 진멸하지 않죠. 근데 3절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는 이제 가서 아말렉을 쳐라. 그들에게 딸린 것은 모두 진멸시켜라. 사정을 보아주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데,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부분적으로만 순종을 한 거죠. 사울이 힘이 생기고 큰 군대를 거느리게 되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능력과 힘을 믿고 자만했던 것입니다. 사울은 자기 행동에 대해서 나름대로 충분히 합리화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좋은 짐승들 모두 죽여서 낭비하느니 살려둬서 하나님께 드리면 되지 않느냐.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많아진다는 그런 논리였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뭡니까? 제물이 아니라 순종이었죠. 실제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역사를 보면은 사울이 이 아말렉 사람들을 살려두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생각해서 아말렉을 살려둔 결과 훗날에 이스라엘이 페르시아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 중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우리가 에스더서를 보면은 이 하만이 바로 아말렉의 후손입니다. 아각의 후손이에요. 사울은 자신의 불순종에 대해서는 아는지 모르는지 안중에 없고 12절을 보면은 갈멜로 가서 자신의 승전비를 세웁니다. 그저 자신이 거둔 승리만을 자축하고 있었던 거예요. 승리에 젖어서 자축하는 사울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은 좀 달랐습니다. 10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10절 보세요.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이 후회된다. 그가 나에게서 등을 돌리고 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 그래서 사무엘은 괴로운 마음으로 밤새도록 주님께 부르짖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세우시고 작정하신 뜻이 있는데 그게 차질이 생겨가지고 하나님도 후회하시는구나. 그러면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 아니겠죠. 여기서 후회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 사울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심판을 행하셔야만 하는 그 시점에 이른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안타까우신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런 상황을 아는 선지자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괴로운 마음으로 밤새도록 사울 왕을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 기도에 별 효과가 없었던 것이죠. 사무엘이 부르짖어 기도한 후에 사울이 있는 곳에 찾아갑니다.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말해요? 15절에 보면은, 13절에 보시면 사무엘이 사울이 있는 곳에 이르니 사울이 그를 보고 인사를 하며 말하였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님의 명령대로 다 하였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주님의 명령대로 다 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실제로 자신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14절에 사무엘이 묻죠. 그렇다면 지금 내 귀에 들리는 이 양떼의 소리와 이 소떼의 소리는 도대체 뭡니까? 묻잖아요. 그러니까 15절에 사울이 대답합니다. 그것은 아말렉 사람에게서 빼앗은 것입니다. 우리 군인들이 예언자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양떼와 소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들을 남겼다가 끌어왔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진멸하였습니다. 그럴듯한 명분이 있는 거죠. 그런데 사울은 뭐라 그래요? 그것조차도 자신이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군인들이 그렇게 한 거지. 또 그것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좋은 것들을 남겼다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 가장 좋은 것을 남긴 것이라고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죄인의 속성이 그런 것 같아요. 죄인은 죄를 과감하게 짓거나 그렇지 않으면 악을 선으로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무엘상 15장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것이 사울의 이야기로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우리에게 거울로 주신 교훈의 말씀이시죠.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고 때로는 우리를 바르게 하시고 또 의로 교육하셔서 온전한 길로 나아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간혹 죄를 짓습니다. 아니, 어쩌면 많은 죄를 짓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죄를 거룩한 변명으로 덮으려고 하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볼 필요가 있다 믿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주 확실하게 더럽거나 가증스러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죄는 교묘하게 진리의 모습도 있고 또 거기에 거짓된 모습도 함께 드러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늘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때로는 선을 행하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분별력이 필요한 것이죠. 이처럼 죄는 우리에게 살며시 찾아오고 또 우리를 유혹합니다. 또 우리는 그것을 죄라고 여기지 못하면서 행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그러나 분명합니다. 죄의 결과는 추합니다. 그러나 죄를 짓는 순간에는 때때로 죄가 아름다워 보이기까지 한다라는 것이죠. 사울은 짐승들의 소리와 백성들의 소리에는 귀를 기울였지만 정작 여호와의 소리에는 귀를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결국 사울은 이렇게 몰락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사울이 이때에도 사무엘이 찾아왔을 때에도 하나님께 돌이켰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워야 할 신앙의 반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흔들리지 않는 말씀 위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 말씀이 가라고 하면은 가야 하고 말씀이 서는 곳에 우리도 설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또 내가 합리화하고 때로는 변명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늘 우리 자신들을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성찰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길을 걸어가며 그 순종의 복을 누리기를 기뻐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은혜를 늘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도 언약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내가 생각하고 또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하는 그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따라서 용기 있게 또 때로는 인내하며 그러나 분별력 있는 지혜를 가지고 걸어가는 복된 성도로 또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로 자라가고 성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